육백사 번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개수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 부등식을 보니까 뭐가 있냐면 절대값 기호가 있잖아, 맞지? 그러면 봐봐. 일단 어쨌거나 로그 부등식인 건 마찬가지잖아, 맞지? 그래서 일단 로그 부등식 나왔으니까 우리 진수 조건 좀 생각할게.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진수는 항상 영보다 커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근데 봐봐. 진수가 절대값이야. 그럼 절대값이면 항상 영보다 크지 않니? 무조건 양수 나오잖아, 맞지? 대신에 절대값 안에 영이 되면 걔는 그냥 영 돼서 그냥 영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렇기 때문에 아, 진수는 절대 영이 되어선 안 되겠네. 이것만 신경 써주면 될 거잖아, 맞지? 그러면 진수 부분이 영이 되는 x값은 일이니까 x는 절대 일이 되어선 안 되겠다, 그치? 이게 진수 조건이 될 거야. 왜냐면 일이 아닌 모든 실수는 절대값 x 자리에 집어넣어줘도 당연히 영보다 큰 숫자로 다 바뀌게 될 거니까. 여기까지 돼? 그래서 x는 일이 아니다. 얘가 진수 조건 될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진수 조건을 잡았으니까 이제 로그 부등식 좀 계산 좀 해볼게. 좌변은 이 로그 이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고 우변은 일 마이너스에 우리 봐봐. 로그 이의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쓸 수도 있지 않아? 그럼 얘네 마이너스 일은 앞으로 빠져나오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숫자가 되겠다. 그치? 따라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이 될 거래. 그럼 얘는 계산하시면 이가 되잖아, 맞지? 그럼 봐. 이 로그 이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은 이보다 작거나 같다 될 거니까 양변을 이로 나누면 로그 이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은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거고, 좌변이 로그니까 우변에 있는 일도 로그로 바꾸자. 밑이 이인 로그로 바꾸면 일 같은 경우에는 로그 이의 이로 바뀌겠네. 그러면 밑이 같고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진수에 있는 숫자들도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따라가겠네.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바뀔 거라고. 그럼 이제 우리는 얘를 가지고 절대값 기호 없애야 되겠다, 그치? 얘 절대값 기호 어떻게 없애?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이렇게 바로 쓰면 되잖아. 이 숫자가 양수면 절대값은 없앨 때 항상 이렇게 바로 없앨 수 있다라고 배웠잖아, 맞지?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궁금한 건 x범위니까 양변에 일을 더해주면 이런 범위로 나타내시겠네. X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는 정수 x 한번 생각해보자. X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인데 문제에서 진수 조건에서 뭐는 제외하라 했냐면 일은 제외하라 라고 했잖아, 맞지? 그러면 일은 제외가 돼야 되겠네. 그럼 정수 개수는 몇 개니? 하나, 둘, 셋.